비는 멈췄지만 누군가의 삶은 무너졌습니다.
최춘식 의원님, 최춘식 의원님.
지시를 하셔서
자, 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 한번 주세요.
지원을 최대한 많이 할 수 있도록.
입구에 와가지고 내리다가 내리다가 그러니까 이제
딱 보니까 나기원 대표 아니고 바꾸려고
예, 아주 짧게 하고 말씀드릴게요.
조금만 피해줘봐요.
견인차 들어온다고 해서 조금만 피해달라고. 예. 네, 우선 좀.
그러니까 못 보면서 이제 나이 값을 좀 하래 이제.
우리는 잊지 않습니다. 말의 무게를요.